안녕하세요. 오토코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특정 지역의 날씨 화면을 모두 저장하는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요즘 날씨가 갑작스럽게 추워져 가지고 이 특정 지역의 날씨를 모두 화면 캡처해서 특정 폴더, 그러니까 특정 경로로 저장하는 강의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제 제가 월드컵, 대한민국 월드컵 그 대진 일정에 대해서 screenshot 찍는 거를 제가 강의를 했습니다. 그거 완전 동일한데 이번 시간에 뭐가 다르냐면 어, 복수개에 있는 복수개의 사이트를 이동하면서 날씨, 뭐 예를 들면 서울, 여기 이제 모든 지역을 했는데 저는 여기서 대표적으로 서울, 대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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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부산 이렇게 네 개를 제가 페이지를 이동하면서 해당 날씨가 있는 정보를 screenshot해서 특정 경로로 저장하는 것까지 할 건데요. 자, 여기 목적은 이제 크롤링 후 특정 영역만을 지정하여 저장하는 건데, 크롤링을 할 때 여러분들 뭐 미니, 미, 많이 아시겠지만 이제 제가 많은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죠. 어, 그런데 그 크롤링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태그를 이동할 때 해당 태그를 바로바로 유알엘에서 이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뭐 굳이 어, 처음으로 돌아와 가지고 이동할 필요 없이 해당 유알엘로 직접 입력을 해서, 그러니까 유알엘도 어, get 방식이 있고 입력을 할 때 포스트 방식이 있는데, 보통은 이제 유알엘 입력을 할 때는 get 방식으로 해가지고 그 뒤에 뭐, 뭐 and 붙인 다음에 뒤에다가 뭐 어쩌고저쩌고 이제 붙이거든요. 여기에 이제 제가 어, 네이버에서 제공해주는 유알엘을 분석을 해서 거기에 아, 여기 해당 인자만 바꿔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정보를 이동 사이, 사이트로 이동할 수 있겠구나, 이거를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참고를 하시면 되고, 사용 라이브러리는 이제 Selenium, 동적 크롤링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정적 크롤링과 동적 크롤링 크게 두 가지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정적 크롤링의 대표적인 건 Beautiful Soup. 이 Beautiful Soup의 장점은 빠르게 처리가 가능하죠. 다만 페이지 이동이나 이런 부분은 유알엘을 핸들링하면 유알엘을 변경하면서 처리는 해줄 수 있지만 동적 크롤링이 Selenium에 비하면 좀 불편한 거는 사실입니다. 더군다나 이제 iframe이나 이쪽으로 저, 접근하게 되면 외부적으로 봤을 때는 페이지가 변화가 없는 걸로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페이지 이동이나 이런 게 아니라 다르게 접근을 해야 되고, 반면에 이제 Selenium 같은 경우는 iframe, 즉 어, iframe이 뭐냐면 여기 프레임 전체 웹페이지 안에 또 다른 프레임을 하나 입혀 놓은 거예요. 이게 iframe이 될 수 있고 프레임이 될 수 있고, 그래서 전체 예를 들면 더블유더블유 점 네이버 닷컴으로 돼 있는데 네이버 닷컴인데 네이버 닷컴에서 여기서 태그 분석을 하려면 태그가 들어가지지가 않아요. 왜? 왜냐고요? 자, 이 부분만 지금 우리는 접근을 하는 거거든요. 이 부분만. 근데 우리가 접근하려는 데는 여기 있잖아요. 이 부분, 지금 우리가 내용을 이 부분에 이 내용들을 접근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프레임을 다시 또 들어가 줘야 돼요. 이 들어가기 위해서 스위치, 스위치라는 switch to frame인가요? 아무튼 그 부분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내부 프레임 안으로 들어가서 다시 거기서 이제 웹 태그를 분석하고 정보를 가져오는 작업을 해주거든요. 이 부분은 이제 이 Selenium에서 사용하는 게 훨씬 더 편리합니다. 제가 뷰티풀 숲에서는 안 사용을 안 해봤거든요, 사실. 그래서 잘은 모르는데, 근데 이제 Selenium은 이게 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가급적 셀, 이런 부분에서 Selenium을 사용하려고 했었고, 자, 어, 일단은 뭐 말, 말이, 말씀이 길었습니다. 아무튼 Selenium은 이번 시간에 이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 문법 for문을 쓰는 게, 지난 시간에 월드컵 때는 제가 Selenium 문법만 썼어요. for문은 안 썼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for문을 왜 쓰냐면, 자, 여기 보이시죠? 모든 지역. 우리 아까 대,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쪽으로 한댔잖아요. 그, 그걸 하나씩 돌아가면서 for문으로 받아가지고 돌리면서 어, 유알엘을 변경시키면서 거기서 이제 그 특정 태그 안에 어, 날씨가 있는 태그 안에 부분만 사진에 screenshot을 뜨려는 게 목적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for문을 쓸 거고요. 어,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과 완전히 동일한데 제가 좀 몇 가지 변동사항이 있어서 이제 말씀드리면, 어, 태그 쪽으로 접근을 하는데 태그가 이번에 유일한 태그가 아니에요. 여러 개 복수 태그가 있어요. 그 복수 태그가 있을 때 특정 영역을 어떻게 확인을 하는지에 대한 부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서울 날씨. 서울 날씨가 뭐 대표적이니까 서울 날씨를 한번 보시죠. 뭐 대표적인 건 아닙니다. 다만 어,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서울에 가장 많은 인구가 밀집해서 살고 있기 때문에 서울 날씨를 일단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컨트롤 시프트, 어, 이게 안 되네. 그러면 제 키보드가 좀 이상하거든요. 어, 지금 화면이 좀 이상해요. 자, 화면이 잠깐만요. 제가 아, 됐습니다. 자, 저 잘 들어왔고 제게 좀 이상했었어요. 자, 이거 여기서 우리가 서울 날씨, 서울 날, 어, 죄송해요. 한글이, 자, 키보드가 잘 안 되네요. 서울 날씨, 됐다. 자, 서울 날씨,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딱 들어가니까 검사점을 찍어요. 이거 이거 우리가 태그 분석할 때 이 검사점 찍으면 특정 태그 안에 어떤 태그로 저 덮여 있는지 확인할 수 있거든요. 자, 여기서 마, 마우스가 아닌 키보드의 좌측 화살표를 누르면 그 상위 포지션의 태그로 이동을 해요. 근데 우리가 전체 가져올 screenshot을 가져올 클래스가 어떤 건지 한번 보시죠. 태그가 어, 어 이거네. content area 딱 잡히네요. 근데 딱 한눈에 봐도 content area가 하나, 둘, 셋, 또 있겠네요. 밑에 몇 개가 있는지 볼까요? 그래서 복사해서 컨트롤 F에서 몇 개가 있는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중에 첫 번째예요, 이게. 보이셨나요? 보셨나요? 자, 보세요. 여기. 이거 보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여섯, 일곱, 여덟. 자, 이거는 복수개를 써야 되기 때문에 find elements를 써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 거를 그대로 쓸 거잖아요. 첫 번째 거를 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영 번째에 인덱스를 가져오면 돼요. 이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이제 이렇게 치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걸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여기서도 한번 보시죠. 날씨 자체가 지금 이렇게 입력이 돼 있어요. 근데 query 이 부분만 한번 날씨가 이 부분이 좀 이 부분이 우리가 어, 레드로 바꿔서 어, 죄송합니다. 자, 이 부분이 우리가 바뀌는 거거든요. 바뀌는 거 보세요. 이 부분이 이 부분 일치하죠. 그쵸? 그럼 여보 여기만 제가 한번 부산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부산 날씨 바뀌죠. 결국엔 이 부분만 우리가 조작을 하면 서울 날씨 다시 근데 서울 날씨 바뀌고 이 부분만 조작을 하면 우리가 원하는 페이지로 이동이 가능하겠다라는 게 어, 여기서 이제 단서를 확인할 수 있고, 그러면 바로 이제 어, 확인을 해보죠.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월드컵 그거를 한번 확인하시면은 동일하게 제가 작성을 했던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좀 참고를 부탁드리기 위해서 제가 자, 이 부분은 제가 미리 작성해 놓은 겁니다. 지난 월드컵 때 월드컵 일정 제가 screenshot을 가져왔던 부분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일단 설명 코드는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자, 페이지를 크롬 드라이버 매니저라는 거를 쓸 거예요. 우리 페이지 이동 이제 불러오는데 크롬 드라이버 매니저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크롬을 일반적으로 쓰죠. 엣지를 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크롬을 쓰든 엣지를 쓰든 특정 크롬 드라이버나 어떤 버전에 맞는 어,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서, 설치라기보다는 그냥 다운로드를 받고 특정 경로에 패스에 넣어줘야 돼요. 그럼 여기에 이제 뭐 크롬 점 이엑스이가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브라우저를 열 때는 이렇게 열면은 이 특정 그 크롬 드라이버를 이렇게 들어가서 호출을 해서 이게 반환을 하면서 여기에 여기에 이렇게 뜨는 거예요. 이렇게 페이지가 이렇게 뜨면서 이제 우리 여러분이 볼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 건데, 이걸 쓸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크롬 드라이버 매니저를 쓰면은 여러분이 이 특정 C 드라이버에 있는 특정 폴더에 넣어줄 필요 없이 시, 실행하는 시점에서 크롬 드라이버, 그러니까 크롬 브라우저에 맞는 엔진 버전, 버전에 맞는 어, 그 드라이버를 자동으로 다운로드 받아서 그거를 실행까지 해줍니다. 그리고 실행한 결과값을 이제 그 현재 버전이 동일하다면, 크롬 브라우저 버전이 동일하다면 캐시 값으로 내장되어서 갖고 있어요. 그러다 여러분들의 크롬 브라우저는 어, 보안 시큐리티 이슈가 뭐 매번 발생하고 그리고 계속 업데이트를 해주면서 안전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업데이트 버전 업데이트를 계속 해, 계속 해줍니다. 그때 여러분들의 맞는 크롬 드라이버 버전도 계속 업그레이드 해줘야 돼요. 브라우저에 맞는 버전에 맞는 환경에 맞춰서. 근데 이거를 쓰게 되면 여러분들의 크롬 브라우저에 맞는 드라이버를 설치할 필요 없이, 교체해 줄 필요 없이 이걸 실행하면 그 환경에 맞춰서 자동으로 그 최신 버전에 맞는 여러분들 브라우저에 내장 어, 피씨에 설치되어 있는 브라우저 최, 버전에 맞는 것을 자동으로 설치해서 실행까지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따로 교체해 줄 필요가 없거든요. 이게 현업에서 쓸 때는 크롤링을 주기적으로 task schedule에 돌려가지고 실행을 해줘요. 근데 이게 매번 바뀌고 이러면 어느 날 이제 잡이 안 돌죠. 이제 scheduling이 안 되면 그건 굉장히 좀 난감할 때가 있어요. 왜냐면 그 해당 크롤링을 통해서 나온 데이터에 대한 부분으로 이제 약간 백 데이터, 그 뭐 이제 로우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제 어떤 의사결정이 필요할 때 데이터가 안 쌓여 있으면은 굉장히 난감하거든요. 내게 데이터가 안 쌓여 있으면 어 그런데 만약에 그거에 대해서 내가 인지도 못했어. 그러면 좀 난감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활용하면 제가 그 부분을 조금 더 덜 수 있는 뭐 영역이 될 수 있는 거죠. 고민을 참고차 말씀을 드렸고, 어, from 뭐 Selenium 어, import WebDriver 같은 경우는 뭐 일반적으로 계속 많이 쓰였습니다. 우리 크롬 드라이버를 Selenium을 가져올 때 일반 가장 기본적으로 썼던 거고, 자, from Selenium WebDriver common by import by는 여러분들이 원래 예전에는 find element 뭐 by 뭐 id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이런 게 뭐 find element by 뭐, 뭐 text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Selenium 자체에서 쓸 때 뭐야, 이거 항목이 왜 이렇게 많아? 나 뭐 써야 돼? 이런 식으로 좀 복잡하게 나와 있었는데 요즘 최신 Selenium 버전에서 제공해 주는 거는 자, 이거거든요. 일반적으로 보십시오. 드라이버에서 find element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이 두 개밖에 없고 일단 먼저 두 개를 먼저 말씀드리면 element는 단수개, singular 하나를 찾을 때 쓰는 거고 elements는 복수개, 이제 multi 뭐, 어, 뭐 예를 들면 이제 class name도 동일한 게 아까 같은 경우도 content area가 여러 개, 여덟 개 있었잖아요. 그럴 때는 저희가 find elements를 써줘야 됩니다. 복수개를 찾, 찾았기 때문에 그럴 때 쓰는 거고 보십시오. find find elements에서 by 하고 클릭하면 자, 이게 달라진 거예요. id class name, name, tag name, xpath. 이게 원래는 이렇게 없었어요. 원래는 find underbar element underbar by underbar 뭐 어쩌고 아이디에서 이게 여러 개의 항목이 있었는데 by 하나로 이렇게 속성 값을 변경해주고 내가 원하는 값을 찾으려고 거기에 그 다음에 홑따옴표든 쌍따옴표를 넣어주는 거, 그 작업을 해주면 해줌으로써 굉장히 심플해지고 간단해진 방법으로 우리가 Selenium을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하도록 이제 Selenium 어, 최신 라이브러리에서는 권장을 하고 있고 어, 지금은 저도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뭐 보십시오. find 옛날 방식은 없어진 것 같아요. 제가 최신 Selenium 라이브러리를 쓰는 쓰고 있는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 서비스는 뭐 실행하는 거예요. 브라우저를 실행할 때 하는 건데, 자, 이렇게 브라우저를 실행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크롬 드라이버 매니저 설치했던 거예요. 설치 이거 보세요. 자, 서비스 우리가 브라우저를 크롬 브라우저를 실행할 겁니다. 그런데 이 내부 안에 크롬 드라이버 매니저를 통해서 install 최신 버전으로 현재 상태에 맞는 버전을 install한 걸 바로 서비스를 이용해서 실행을 해주고 그걸 드라이버가 받아오는데 옵션은 우리가 위에서 지정해준 옵션을 그대로 따릅니다. 자, 이 옵션을 한번 볼게요. 자, 옵션 같은 경우는 자, 이거 크롬 옵션을 일단 크롬 WebDriver 크롬 옵션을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크롬 옵션 안에서 우리가 그 안에 옵션에 뭘 넣어줄지에 대한 부분을 argument로 추가를 해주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과 동일하게 창을 최대화하는 걸로 이제 start maximized라는 어, 창 이거를 이제 사용했는데 다른 옵션들도 좀 많아요. 뭐 대시 대시 headless 하면은 이게 브라우저가 보이지 않고 숨겨진 상태로 이동 처리를 하는 건데, 이동 처리하면서 데이터를 뽑아내는 건데, 저는 여러분들께 직접 눈으로 보여주면서 실행하기 위해서 headless를 쓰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설명은 다 드린 것 같고, import time 같은 경우는 브라우저가 어쨌든 실행이 되면은 실행이 되고 렌더링이 완전히 될 때까지 일정 시간 기다려주고, 기다린 상태에서 우리가 페이지 리스트 뭐 태그나 이런 부분을 분석했던 내용을 소스 내용을 다 가져오기 위해서 시간을 벌기 위해서 일단 타임을 쓰는 걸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우리 태그 분석 이미 끝났기 때문에 이제 네이버 사이트로 이동을 할게요. 일단 근데 우리가 로케이션으로 locations로 해서 제가 여기에 서울 날씨 리스트 형식으로 넣어줄게요. 대전 날씨, 대구 날씨, 그리고 부산 날씨 딱 네 개만 뽑을게요. 자, 이거 제가 미리 미리 제가 테스트를 하면서 뽑았던 데이터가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죠. 이건데 아까 제가 테스트하면서 뽑았던 거예요. 이거 그대로 제가 복사를 이제 불러올 건데 지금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오늘 기준으로 이십칠 일 오전 기준으로. 어, 근데 여기는 부산 되게 날씨가 따뜻하네. 서울 날씨 영 도. 자, 이거 지우고 현 시점에서 다시 한번 뽑아 볼게요. 현 시점에 다시 한번 뽑아 보면, 자, for문에 이게 지금 리스트로 넣었잖아요. 이 어, 날씨 날씨 부산 날씨로 바꿀게요. 자, 우리 여기서 for문을 이제 돌릴게요. 근데 로케이션 제가 복수개 했는데 단수개 로케이션으로 해서, 이건 근데 사실 로케이션이 로케이션 뭐 i든 j든 상관없습니다. 근데 제 스타일은 복수는 s를 뒤에 붙이는 편이고 직관적으로 보이기 위함이죠. 그냥 단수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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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게 되고, 여기서 드라이브에 get을 해가지고 유알엘에 이동을 할 건데, 자, 여기서 우리가 아까 우리가 한번 규칙점을 찾으려고 이렇게 봤죠. 이 부분 이동을 이제 변경을 해줄 거예요. 이 마지막 부분. 그럼 일단 이거 복사하죠. 복사해가지고 붙여 넣으면 어, 쭉 query 쪽이 좀 바뀌어야 되는데, 자, query가 조금 화면 줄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query 쪽에 이게 지금 퍼센트 어쩌고 퍼센트 이게 있는데 이게 URL 인코딩이 된 거예요.
어, 제가 뭐 이런 지금 보안 쪽을 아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HTTP 팔십 포트를 이용한 에이치티티피와 사사삼 포트를 이용하는 에이치티티피에스는 차이점이 뭐냐면, 어떠한 내가 데이터를 어, 뭐 예를 들면 로그인이나 이런 부분을 할 때 에이치티티피는 여기에 그냥 서울 날씨가 그대로 찍혀요. 이제 에이치티티피에스는 여기에 서울 날씨 이렇게 인코딩이 돼서 들어가거든요. 이게 현재는 진짜 날씨 정보 이런 것만 이제 해당이 되는데, 내가 만약에 어떠한 웹사이트에 내가 로그인을 해, 하게 돼요. 그럼 로그인을 할 때 로그인 정보가 들어가죠. 아이디 패스워드를 입력하는데 그 아이디 패스워드를 에이치티티피에스가 아닌 HTTP 환경이라면 그게 내가 그대로 쓰는 게 그대로 노출이 되고, Wireshark나 이런 어떤 프로그램을 이용해 가지고 그 해당 어, 들어가는 내 데이터들을 패킷을 탈취해 가지고 그걸 정보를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저 역시 예전에 한번 테스트를 할 때 그게 확인돼 팔, 어, 팔십 포트, 그러니까 HTTP 환경에서 얼마나 보안이 취약한지에 대한 부분을 확인한 적이 있었고, 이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가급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에이치티티피에스가 제대로 호환이 안 되어 있는 사이트는 사용을 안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반드시 사용을 해야겠다고 싶으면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고 내가 그냥 클릭해서 확인만 할 수 있는 정보의 사이트만 확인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부분 제가 별개로 한번 설명을 드린 거고, 여기에 우리가 문자열 formatting을 이용할 거예요. 문자열 formatting. 근데 이제 F 문자열 formatting을 한번 써볼까요? F 문자열 formatting F를 이렇게 감싸주면 이 부분만 변경이 되게끔 이제 주황색으로 변경 바뀌는데, 여기에 우리가 location을 한번 넣어볼게요. location 넣으면은 여기 이제 이쪽 부분만 변경이 되거든요. 이쪽 부분만. 네. 그리고 일단 time sleep해서 한 오 초 쉴게요. 오 초 쉬고 기다려 줄게요. 그 다음에 path를 우리가 C 드라이버의 오토코더의 제목 자체는 여러분 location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확장자는 점 제이피지라는 걸로 해서 어, 우리가 절대 경로가 들어가게끔 할게요. 이거는 결국에는 C 드라이버 오토코더의 서울 날씨 점 제이피지, 뭐 부산 날씨 점 제이피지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그리고 드라이버 find elements 하는데 by의 class name 하고, 아까 content area였던 것 같아요. 그쵸? 이 부분인데 여덟 개가 있었고, 이 여덟 개가 있는 걸 이렇게 하는데 첫 번째니까 인덱스 영을 넣어 줄 거예요. 그리고 이, 이 부분에서 다시 screenshot을 찍는데 우리가 저장 경로는 path를 넣어주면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다 가져오게 됩니다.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코드 되게 간단한데 어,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이런 for문을 어떻게 돌려야 될지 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강의를 진행을 하시는 걸로 보시면 되고, 어, 참고차 말씀드렸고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서울 날씨 됐고 screenshot 떴을 거예요. 떴고 대전 날씨 바뀌었고 지금 유알엘만 이쪽으로 지금 변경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다시 대구 날씨 바뀌었고 screenshot 또 뜰 거고, 그리고 어, 예, 부산 날씨 바꿔서 또 screenshot 뜰 거고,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된 상태로 네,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럼 오토코더 폴더는 아까 지웠는데 지금 이렇게 날씨가 새롭게 저장이 된 걸로 보이실 수 있죠? 자, 그쵸? 일단은 뭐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코드는 완벽히 다 끝났고 실행 경로도 뭐 완벽히 끝났습니다. 코드 마지막 리뷰하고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쪽 라이브러리를 호출을 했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크롬 드라이브를 불러오기 위한 설정 값들을 다 넣어줬습니다. 크롬 옵션을 이번에 넣어줬어요. 지금까지 안 넣어줬는데. 그리고 우리가 날씨를 돌아가면서 체크를 해서 거기에 서치로 그 값을 넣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리스트 형식으로 먼저 넣어줬고, 이 리스트 형식을 하나씩 하나씩 이거 이제 불러오는 거죠. 블루로 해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불러오기 위해서 제가 로케이션을 이렇게 받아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get에 이 부분으로 변경을 해서 여기로 들어갈 거죠. 이제 green orange로 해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럼 결국 서울 날씨, 대전 날씨, 대구 날씨, 부산 날씨 하면서 페이지가 이동 처리가 될 거고, 오 초 기다려서 뭐 페이지가 렌더링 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준 다음에 해당 path, full path죠. 절대 경로로 넣어준데 C 드라이브 오토코더에 파일 이름, 그러니까 파일 이름이 이제 아니라 지역 이름이죠. 서울 날씨가 되고 대전 날씨, 대구 날씨, 부산 날씨에서 JPG, 확장자는 제이피지로 해서 경로가 이제 이렇게 절대 경로 넣어주고, by class name, 이제 class name 중에 우리가 여덟 개가 있는 컨텐츠 area 중에 첫 번째가 우리가 날씨가 있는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서 인덱스 첫 번째는 영을 넣어주기 위해서 영을 넣었고, screenshot을 해서 절대 경로에 저장 경로를 넣어주면 그걸로 끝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된 겁니다. 네, 보이시죠? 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어, 사실 이 screenshot 자체는 음, 굉장히 간단한데 특정 영역에 screenshot을 하는 거는 어떤 분들은 좀 모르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제가 뭐 진행하는 어떤 프로그램 내에서 어떤 이제 어, 제 지인 뭐 수강생분이 이런 부분에서 저한테 요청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번 어, 시간을 포함하여 뭐 지난 시간을 포함하여 이번 시간까지 screenshot을 어떻게 찍는지, 일단 특정 태그 기준으로 특, 어, screenshot을 어떻게 찍는지에 대한 부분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페이지를 이동했을 때 screenshot을 어떻게 뜨는지에 대한 부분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에 두 섹션에 두 세션에 걸쳐서 어, 강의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그분이 이 영상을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셔서 업무에 효율적으로 활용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어, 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설정, 구독 부탁드리고, 그리고 혹시나 잘 보고 계시면 잘 보고 계신다고, 아니면 좀 모르시는 사항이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드리고, 해당 댓글 중에서도 제가 다뤄야 되는 내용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될 경우 그 해당 부분도 제가 컨텐츠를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하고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